국산 천일염이 광물에서 식품으로 바뀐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정부가 여러 기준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는 사이에 위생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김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논란의 발단은 유명 맛 칼럼니스트가 시작했습니다. 천일염이 얼마나 더러운지 보려면 물에 녹여보면 된다. 흙모래가 보인다는 글입니다.
흙, 물에 이거 퍼 먹습니까? 먹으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허용기준이라는 게 정해놨죠.
천일염은 갯벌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다. 세계 최고로 꼽는 프랑스 게랑드 소금은 우리보다 불순물에 대해서는 더 관대합니다. 또 다른 논란은 천일염 속의 미생물 검출량입니다. 정부기관인 농촌진흥청이 연구한 논문에 따르면 천일염에서 미생물이 발견된다는 겁니다. 그런데 논문 저자는 미생물이 발견된 천일염은 생산 직후 채취한 것으로 창고에 일 년 이상 보관된 천일염을 검사해본 연구에서는 미생물이 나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
네, 천일염은 일정 기간 보관되는 유통이 되는데 일 년 이상 저장소에서 보관된 천일염을 저희들이 미생물 검사를 실시해 본 결과 전혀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았습니다.
일정 기간 보관하면 미생물이 검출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.
저희가 지금 일본의 메이저 식품사에 수출한 지가 지금 사 년째 되고 있습니다. 올해는 그분들이 물량을 세 배로 또 늘렸어요. 근데 이런 것들이 벌써 무엇인가 저희들이 안전하고 깨끗하고.
그러나 미생물 검출 가능성이 있는 갓 만들어진 천일염 역시 규제 없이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.
영세한 가공업체의 경우에는 어, 뭐 묵히는 그 자체가 돈이잖아요. 그래서 그냥 해소금 갖다 쓰는 일도 있어요. 뭐 그게 세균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.
천일염은 지난 이천팔 년 광물에서 식품으로 전환되면서 중금속 등 열한 가지 식염 규격 기준이 생겼지만 프랑스 등과 달리 미생물 기준은 따로 없습니다. 위생 논란을 끝내고 국제적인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정부가 미생물 기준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엠비씨 뉴스 김인정입니다.